조세전문변호사 장세경입니다. 오늘은 공동상속인 간의 상속세 구상금 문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상속세를 아셔야 되는데요. 우리나라 상속세는 유산세입니다. 유산세 방식이란 피상속인이 남긴 상속재산이 상속세 과세 표준이 되는 것이고, 이와 반대로 유산취득세란 상속인이 각자 받는 상속재산이 상속세 과세 표준이 됩니다. 상식적으로는 유산취득세 방식이 이해하기 쉽고 세금 잘 모르신 분들은 이렇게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상속세는 유산세 방식을 취하고 있고, 예를 들어서 상속재산이 1,000원이고 각각 을이 각각 500원씩 상속받아서 가정했을 때 유산세 방식으로는 1,000원이 상속세 과세 표준이고 세율도 1,000원에 대해서 부과됩니다. 하지만 유산취득세 방식으로는 각 500원이 상속세 과세 표준이고 세율은 500원에 대해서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연대납세의무라는 점도 중요한데요. 유산세 방식이니까 총 상속재산에 대해서 상속세가 나오게 되고, 그럼 상속세 납세의무자는 공동상속인들 전부가 됩니다. 그리고 공동상속인들은 전체 상속세에 대해서 연대납세 의무를 집니다. 연대납세 의무란 결국 총 상속세에 대해서 각자 책임을 부담해야 된다는 의미인데, 한도는 있어요. 한도는 각자 받는 상속재산이 한도가 됩니다. 하지만 실무적으로 상속세보다 상속인들이 받는 상속재산이 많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도 규정에 걸린 경우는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상속세를 단독으로 낸 경우의 민사 문제인데, 상속세를 단독으로 납부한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공동상속인들이 이제 분쟁이 발생해서 누가 상속세를 낼지 잘 협조가 되지 않을 때, 보통 이런 경우에 장남이라든가 아니면 상속재산을 가장 많이 받으신 분이 가산세를 나오지 않기 위해서 혼자 일단 단독으로 납부를 하십니다. 그런데 각자분에 대한 상속세 납부 비율은 법에 있거든요. 이제 조세전문 변호사 아니라 일반 변호사들은 이 상속세 납부 비율이 법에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근거 없이 청구했다가 패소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 변호사 주장하지 않아서 법원에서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급심 판례 보면 유류분 비율대로 이제 상속세 구상금을 인정한 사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결국 언젠가는 깨지게 될 판결이고 법적으로도 타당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는 상속세 납부 비율 이상으로 납부했다면 법에 따라 계산한 근거에 따라서 구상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네, 이런 소송은 이제 조세전문 변호사를 꼭 선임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상속세 메커니즘을 잘 모르면 재판부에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재판부도 이 점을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하급심 판례도 틀린 게 많습니다. 따라서 이 점을 정확하게 재판부에 짚어내서 설명해야 되고, 실제로 1심에서 패소해서 저한테 온 사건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세무조사 결과를 받아서 고지서를 받고, 그럼 고지서에 상속세 납부 비율이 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상속 분쟁이 있어서 상속재산 분할 심판이라든가 유류분 소송으로 인해서 상속재산 비율이 바뀌게 됩니다. 그럼 상속세 납부 비율로 바뀐 게 논리적으로 맞거든요. 하지만 세무조사가 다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고지서에는 여전히 옛날 상속세 납부 비율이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먼저 해결하고 소송에 가셔야 돼요. 아니면 소송 중간에 어떻게든 해결하셔야 되고요. 이걸 몰라서 또 이제 억울하지만 패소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종합적인 점을 비춰봤을 때 반드시 조세전문 변호사를 꼭 선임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